딱 모듈로 대각선으로 나눠져 있는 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아무래도 수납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laughs> 네.
아, 진짜 깔끔하신 성격이신가 봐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정희서입니다. 오늘 <laughs> 너무 예쁜 집에 초대해 주셔가지고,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네, 저는 영종에서 아들 둘 키우고 있는 닉네임 이형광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laughs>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여기 거실이 너무 예뻐서 아, 여기는 꼭 인터뷰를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연락드렸었거든요.
네. 아, 네네.
보통 소파가 이렇게 일자로 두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딱 모듈로 대각선으로 나눠져 있는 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네, 저희 집도 일자로 계속 배치를 해두다가 좀 변화를 주고 싶을 때는 이렇게 떨어뜨려 두기도 해요. 그래서 떨어뜨리면서 이 생기는 코너가 아이들이나 또 저희들한테도 뭔가 이렇게 안정감이나 아늑함을 <laughs> 주어서 재미있는 배치 구도이고, 또 모듈 소파가 이렇게 또 수시로 바꿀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네, 모듈 소파를 샀거든요.
네.
<laughs> 네.
이거 브랜드는 어느 브랜드예요, 소파?
소파 브랜드는 잭슨 카멜레온이라고 많이들 좋아하시는 브랜드라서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여기 집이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고 들었거든요.
네.
진짜 바다가 보이나요?
네. 조금 보이긴 합니다. <laughs> 바다 view라고 하기에는 부끄럽지만 그래도 바다가 보이긴 해요.
아, 네.
앞쪽으로 보이는 다리가 인천대교예요.
우와, 이렇게 바다랑 저 멋진 인천대교랑 도로가 일자로 쭉 뻗어 있으니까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네. 아, 네. <laughs> 네.
뒤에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잘 꾸미셨더라고요.
네.
여기는 서재 공간?
네, 이제 아무래도 뒤쪽 공간이 좀 넓게 나온 일반적인 34평 구조에 비해서 좀 와이드하게 나온 구조이다 보니까 이 뒤쪽 공간을 좀 활용을 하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서 소파를 벽 쪽으로 밀 수도 있었겠지만 뒤쪽 공간을 이제 모듈 가구를 두면서 서재로 쓰기도 하고 또 컴퓨터를 하는 공간으로 쓰기도 하고 온 가족이 다용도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이에요. 네.
여기 이렇게 하프장이랑 귀여운 시계랑 이렇게 스피커까지 딱 다 놓으셨네요.
네. 네, 네.
<laughs>
<laughs>
주방이 거실이랑 이렇게 딱 정사각형 모양이라고 해야 되나? 좀 대면형으로 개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거실이 일반적인 34평보다는 좀 넓게 나온 대신에 주방은 조금 좁게 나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디귿자로 조금 좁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수납을 좀 신경 써가지고 꾸민 공간이에요. 네.
이 조명 혹시 바꾸신 거죠?
네, 조명 시공할 때 바꾼 거고요.
네.
네, 원래 있던 거는 좀 촌스러워서 <laughs> 제가 구매해서 달았어요.
너무 예쁜데요?
네.
아니, 식탁이 이거 한 6인용 되는 것 같은데 너무 멋있어요.
네. 네. 아, 네. 굉장히 좀 1800 사이즈예요. 네, 저희 네 식구라서 1800은 좀 넉넉한 사이즈이기도 한데, 확실히 테이블은 좀 온 가족이 또 앉아서 다양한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넓은 게 좋더라고요. 네.
밑에는 우드고 이 체어들도 약간 컬러가 좀 다양해서 예쁜데요?
네. 네.
<laughs> 이 식탁은 어디서 구매하셨어요?
네. 아, 식탁은 바이린의 제품이고요. 상판은 또 세라믹 제품이다 보니까 네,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laughs> 네.
여기는 이제 침실 안방인가요?
네, 네, 네.
오, 침대가 아까 소파랑 되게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 소파가 패브릭 제품이다 보니까 침대도 좀 굵직굵직한 제 그 가구들은 통일감을 주고 싶어서 침대도 패브릭 제품으로 좀 골라봤어요. <laughs> 네.
저기도 이렇게 시계랑 조명 예쁘게 <laughs> 설치하셨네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이 뒤에 이거는 뭐예요?
아, 이거는 프로젝트 빔이고요.
네.
네, 이 제품은 단초점 빔이어서 따로 이렇게 뭐 설치할 공간이 필요로 하지 않는 이렇게 가까이 두어도 상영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우와, 너무 신기해요.
네.
이거는 쓸만한가요?
네, 저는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그냥 아무데나 올려두기만 해도 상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laughs> 전 굉장히 편하게 보고 있어요. 네.
근데 방에 화장대가 두 개 있더라고요.
네. 아, 네네.
하나는 그냥 원래 아파트 자체에 있던 화장대고 하나는 우드 이렇게 설치하신 건가요?
네. 네, 제품이 이제 선물을 받아가지고, <laughs> 네, 두게 되었고, 네, 이게 하나 더 있으니까 아무래도 수납 공간이 늘어나서 좋더라고요.
네.
네.
요거는 뭐예요?
아, 요거는 테이블 겸용 공기청정기인데요. 이제 저녁에 프로젝트 빔 보면서 <laughs> 밤에 맥주 한 잔을 하기도 하고, 네, 뭐 야식을 먹기도 하는데 이 공간으로 이제 테이블로 쓰고 있어요.
테이블도 되고 여기 공기청정도 되고 그리고 핸드폰 충전도 가능하네요.
공기청정기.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복도에 이거는 뭐예요?
네. 아, 이거는 로봇 청소기인데요. <laughs> 사실 미관상 복도에 두는 게 굉장히 좀 보기 좋지는 않은데, 이 로봇 청소기 이모님이 걸레도 빨아주고 말려주기까지 하는 아주 <laughs> 훌륭한 분이세요.
네. 똑똑하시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내어두고 쓰고 있어요. 저희가 안쪽으로 좀 넣어놨는데 이모님이 집을 못 찾아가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바깥에 빼서 사용하고 있는데 좀 보기 좋지 않은 대신에 너무 편하게 사용하니까 네, 감안하고 사용하고 있어요.
숨겨놓으면 안 되구나.
네.
금액이 얼마예요, 이건?
제가 구매할 때는 130만 원 중반대였는데 요즘에는 가격이 좀 올라서 170만 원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너무 잘 사셨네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여기는 뭐예요?
아, 이 공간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네.
우와,
아무래도 수납이 좀 중요하다 보니까 <laughs> 네.
와, 진짜 깔끔하신 성격이신가 봐요.
아, 네.
아니, 왜냐하면 여기에 이 상자에 다 뭐가 들어있는지 일일이 다 써놓으셨어요.
<laughs>
너무 깔끔하게 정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뒤에는 그냥 세탁기 건조기 있고 여기는 팬트리 이렇게 생필품 다 깔끔하게 보관하는 공간인가 봐요.
네. 네.
그리고 복도에도 이렇게 큰 그림이 있네요.
네. 아, 네. <laughs> 이 현관에서 들어왔을 때 노란색 그림이 보이면 부자 된다 그래서 <laughs> 걸어놨고요.
네. 아!
뭐 사실 해바라기 많이 두시는데 저는 이 노란 백화 그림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 <laughs> 네.
여기 아무것도 없었으면 좀 그냥 밋밋했을 것 같은데 이 그림 때문에 분위기가 확 사네요.
네. 네.
여기가 이제 아이들 방인가 봐요.
네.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여기는 이제 두 아이가 다 공동으로 쓰나 봐요, 방을.
네, 이제 침대 두 개만으로도 꽉 채워지는 그런 넓지 않은 공간이라서 이 공간은 침실만을 자는 용도로만 쓰고 있고요. 아이가 이제 아들 둘인데 <laughs> 서로 이렇게 몸에 닿는 걸 싫어해요. <laughs> 그래서 침대도 따로따로 쓰고 있어요.
아.
네.
오, 근데 이렇게 똑같은 침대에 똑같은 쿠션에 이불도 이렇게 <laughs> 똑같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 이 방은 엄청 넓네요.
네.
우와.
이 방은 원래는 이제 여기까지가 다 복도예요.
네.
근데 분양 당시에 복도를 확장하겠느냐 안 하겠느냐 선택하는 옵션이 있어서 저희는 확장으로 선택을 했고, 확장을 선택하지 않은 세대는 여기까지 다 그냥 복도거든요.
아, 네. 아,
네. 아이가 둘이다 보니까 좀 방이 넓은 거를 선택했어요. 네.
여기는 뭐 아이들 공부하고 노는 방으로 활용하시나 봐요.
네, 아이가 첫째는 초등학생이고 둘째는 아직 유치원생이다 보니까 둘째는 아직까지 학습을 <laughs> 이렇게 하지 않는 편이어서 아이 이제 공부 공간과 둘째의 놀이 공간을 좀 분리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아, 진짜 너무 깔끔하고 귀엽네요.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집 둘러봤는데 소감 한 말씀만 해주세요.
네. 사실 너무 예쁜 집들이 <laughs> 많아서 저희 집은 뭘 소개할 게 있을까 좀 부끄럽기도 하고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걱정이었는데 이렇게 또 잘 소개해 주셔서 예, 영상으로 남기면은 굉장히 좋은 기록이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예쁘세요. 네, 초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laughs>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